하고 우리 나경원티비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영광입니다.
<laughs> 우리 오늘 이제 사실은 오늘 철야 첫날 저녁인데요. 아까 많은 분들 왔다가 이제는 가시고 어, 오늘 저랑 흔쾌하게 정말 그 같은 투쟁의 마음으로 해주신 조배숙 선배님 감사합니다. 제가 조배숙 선배님은 학교 선배님이시고 판사 선배님이시고 제가 판사할 때 그 방으로 놀러가서 인사했던 거 기억하시나 모르겠어요.
아,
참 오랜 세월이 지났는데 아마 조배숙 선배님이랑 저랑은 똑같이 지금 어, 이 이재명 정권이 어, 사법을 장악하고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참 같은 마음으로 분노하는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이제 정말 김민석 그 상식에 어긋나는 김민석 총리 후보자 지명 철회하고 그리고 지금 법사위원장까지 다 가져가서 폭주하겠다는 것, 한마디로 의회의 합의 정신을 파괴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도중에 오늘 보니까 이재명 정부가 아까 보니까 그 대출 규제를 갑자기 했잖아요. 진짜, 진짜 분노가 끓더라고요. 분노가 끓어. 이게 서민 퇴출용 아니냐. 한마디로 알짜배기 못하는 현금 부자들만 다 가져가는 것 아니냐. 집 사는 개, 사다리를 다 없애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 하던데 선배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네. 글쎄 말이에요. 근데 지금 또 그 대통령실의 대처가 또 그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음, 음.
왜냐면 어, 그 금융위원회에서 그 뭐 발표를 했다는데 혼자서 한 게 아니더라고요.
음.
여러 부처가 다 같이 회의를 했어요.
맞아요. 음, 음, 음.
뭐 한국은행 또 뭐 누군가요? 뭐 이렇게 행안, 예, 예.
행안, 행안부도 들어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부처가 예, 네.
그리고 행안부, 금융위. 음,
그런데 어떻게 이게 이제 그런 이제 발표가 나니까 막 들끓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실에서는 대통령실하고 뭐 사전에 저 얘기된 거 없다. <laughs> 그래서 그리고 또 예의주시하겠다고.
<laughs>
나 이거 뭐 무슨 유체 이탈 화법 같아요.
음, 음.
네? 아니 어떻게 어떻게 이 사람들이 부서 하나가 아니고 몇 개의 부서가 모여가지고 그런 그 결정을 했을 때는 분명히 뭔가 대통령실과 교감이 있지 않았겠느냐.
우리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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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이 결정의 여파가 너무 이제 안 좋으니까 아차 싶어가지고 지금 슬그머니 발을 빼는 그런 얘기가 아닌가.
음, 음,
좀 저는 당당하지 못하다. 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이게 완전 꼬리 자르기, 뭐 오리발 정권, 무책임 뭐 이런 얘기 할 수 있겠죠.
음,
근데 음, 아마 저는 이렇게 딱 오버하는 걸 보면서 지금 이제 뭐 지지율이 좋게 나오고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진, 뭐 정말 그냥 이렇게 보면 예, 어, 진짜 오만해진 거죠.
그렇죠. 오만해진 거죠. 음.
그래서 사실은 우리 뭐 저희 또 그 입장이잖아요.
오만해진 거죠.
이 처음이니까 좀 잘해보시라고 이렇게 지켜봐 드리고 국민들께서도 아마 그런 생각으로 조금 어, 이렇게 뭐야 좀 좋게 봐주고 계시니까 어, 그게 진짜 잘하는 줄 알고 그렇게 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참 걱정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음,
이, 이 소위 좌파 정권, 진보 정권이 들어설 때마다 부동산 대책 잘못해갖고 이렇게 부동산에 아마 가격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가져오게 하는데 또 시작했다 이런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아니 지금 문재인 대통령 때는 악몽이잖아요. 스물여덟 번 바뀌었어요.
맞아, 맞아.
부동산 대책이. 아, 그래가지고 계속 그 뭐 뭐라고 해야 되나 그 헛다리만 짚고 계속 뭐 본질적으로 해결이 안 되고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악몽이 되살아나는 거죠.
예, 예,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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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이 좀 더 뭐랄까 준비되지 않고 좀 더 신중하지 않고 이제 그런 서투른 좀 뭐랄까 무능정부랄까, 예, 그리고 또 책임도 지지 않는 그런 좀 비겁한 모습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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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이런 거 보면서 총리가 좀 능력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사실은 김민석 총리 후보자가 예전에 굉장히 젊었을 때 정치를 하고 우린 나름대로 아 이제 다시 들어와서 지금 이제 지난번에 하고 이번에 이제 사선 국회의원이 됐잖아요. 그래서 잘할 줄 알았는데 지난번에 국가 예산 규모라든지 국가 채무 비율이라든지 이런 걸 모르는 걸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사실은 그 김민석 총리 후보자가 너무 오랜 야인 생활을 해서 그런지 뭐 사선 국회의원이라 그러지만 사실은 예전에 초재선 하면서 또 그것도 중간에 이제 뭐 서울시장 한다고 하면서 나갔을 텐데 옳게 한 재선까지가 아니겠죠. 저도 정확하게는 안 찾아봤지만 그런데 어, 그동안 훈련된 줄 알았는데 오랜 야인 생활이라서 그 전께 훈련이 안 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 어, 실질적으로 이렇게 대통령은 좀 주로 외치하고 좀 큰 거 굵직굵직한 거 하다 보면 작은 거를 총리가 챙겨야 되는데 과연 김민석 총리 후보자가 챙길 수 있겠느냐. 그래서 걱정이 많이 됩니다. 뭐 답변하는 부분 갖고 설명, 저, 걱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어떻게 보셨어요?
그렇죠. <laughs> 아니,
좀 잘 아시나요? 저보다? 좀 어떨까? 음.
음, 뭐 저도 그렇게 잘 알진 않은데 그 젊었을 때는 완전히 정치계의 에이치오티였죠, 옛날에.
음. 음. 음.
옛날에 그 에이치오티가 <laughs> 예, 그게 굉장히 네, 근데 글쎄 이제 야인 생활을 하면서 좀 뭐가 공백이 있어서 그런지 그래도 지금 이십일 대 때 국회 입성해서 활동하지 않았습니까?
음, 맞아요. 에이, 무슨 신사복 광고도 나왔더라고. 예. 음. 음.
또 보건복지위원장까지 했고.
음, 음, 음.
근데 제가 볼 때는 어, 우리나라 예산 규모도 모르고요.
음, 음.
부채 비율도 모른다는 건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데 그런 게 좀 실망스럽고, 그리고 저는 이제 더 실망스러웠던 게 뭐냐면 어, 청문회에 그 임하는 태도였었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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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이 자료도 제출하지 않을 뿐더러 그리고 거기에 대한 해명, 변명이 납득할 수가 없는 거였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그냥 어떻게 보면 그 좀 거짓말 변명 뭐 이런 것을 자꾸 그러다 보니까 자꾸 말이 좀 꼬이게 되고,
음. 음. 말이 말이 그렇죠. 음.
그런데 이제 문제는 민주당의 태도도 문제입니다. 아니, 청문회 의혹을 제기를 했는데 청문위원들을 청문위원들을 와예 <laughs> 이제 탈탈 털어가지고 <laughs> 저는 아, 그게 과연 이게 전형적인 운동권 수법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너는 깨끗하냐? 아니 그러면 판사 검사를 그럼 왜 합니까?
음. <laughs>
판사 검사는 깨끗한가요?
음.
아니, 우리 사회가 이게 시스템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남한테 피해를 줬고 이랬기 때문에 재판을 하고 그런 것인데, 그런데 그럼 이 청문위원회 임무가 뭡니까? 이 사람이 과연 거기에 맞는 그 공직에 맞는 사람이냐 아니냐 이런 걸 검증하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러면 이 재산관계에 있어서 하도 그 변명이고 그리고 이게 납득이 안 되고 하니까 그걸 가지고 이 지적을 하는데 거기도 해명하면 될 일이지.
음.
너는 얼마나 깨끗하냐? 야, 이거 나는 그걸 보면서 자기들한테 조금이라도 뭔가 그 불리하게 글을 파면은 너 가만 안 둬. 그, 그 손, 손발을 묶겠다는 거 아닙니까? 어, 이건 정말 오만한 것이죠. 이게 국민들의 검증을 받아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아, 저는 그래서 저는 과연 이런 분이 총리를 하면 될까?
음. 음.
아니 솔직하게 터놓고 이런 이런 분이 있었다. 뭐 그런 부분에서 사과를 구한다든가 뭐 그러면 뭐 국민들이 야당에 대해서 아유 잘못했다고 하는데 이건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자꾸 그게 아니고 자꾸 변명하면서 그리고 또 지적하는 청문위원을 <laughs> 공격하고 아,
그게요. 메시지에 대한 본인이 해명이 안 되니까 한마디로 메신저를 공격하는 거고, 메시지가 해명이 안 될 땐 메신저를 공격하라는 것이 전형적인 어떻게 보면 좌파와 전형적인 이것이 독재 서곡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예전에 기억나십니까?
좌파의 음,
박영선 그 당시 중소기업부 장관 인사청문회 때 본인이 뭐 일본 집을 소유하고 이런 것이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니까 갑자기 황교안 대표의 병역 관련이었나? 황교안 대표를 공격해버리는 거예요. 그 당시 저희 당 당대표였죠. 그러니까 그 청문회가 박영선 청문회에서 갑자기 황교안 대표 청문회로 바뀌더라고요. 오후부터.
그러니까 시선, 시선이 바- 이제 집중을 바뀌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 이번에도 주진우 의원의 병역 관련된 것을 뜨고 나오면서 이게 김민석 청문회가 갑자기 주진우 청문회로 바뀌더라고요.
음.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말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뭐 어쩌다 하니까 굉장히 아주 고약하고 나쁜 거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슈를 이제 전환시키는 거죠, 그쪽으로.
음, 아주 고약하고 나쁜 일이죠. 음, 이슈를 전환시키는 거죠.
아주 아주 그냥 교묘한 방법인데, 그런데 어쨌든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도덕성이나 정직성, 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 저런 분이 총리가 됐을 때 그 사실은 이제 그 대통령의 유고 시에는 이제 총리가 그, 그 직을 이어받아서 행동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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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대행하는.
과연 그만한 무게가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래, 참 우리 총리 존경할 만해, 뭐 이런 예를 얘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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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런 부분에서 정말 부족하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어떤 보은 인사를 한 것 같다.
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렇죠. 사실 김민석 총리 후보자가 이재명 대표를 정말 많이 도왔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옛날에 그래서 저 뭐지? 민주당 전당대회 때 이 편들어 주잖아요.
수석 최고위원이 됐죠.
어, 어, <laughs> 수석 최고위원이 됐고 그때부터 엄청 편들어 줬는데 그런 보은인사 같은데 저는 아까 그 청문회의 태도도 문제지만 청문회에 이를 때까지 이미 총리가 됐더라고요.
<laughs>
완전 총리 행세더라고요. 난 인사청문회 과정에 총리 후보자가 그렇게 적극적으로 행보하는 사람을 처음 봤고 이미 총리랑 똑같이 행-, 행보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더니 어저께 본회의장에서는 또 민주당 의원들이 전부 다 가서 뭐 셀카 찍고 사진 찍는 걸 보면서 야, 끝, 뭐 끝나지도 않았는데 이 정도 하는 걸 보면서 그냥 본인들이 마음 정하는 대로 다 할 수 있는데 뭐 이미 총리 됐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참 씁쓸하기도 하지만 야, 저거는 바른 태도는 아니지 않을까.
맞습니다.
인사청문회 통과될 때까지는 조심해야 되는 게 당연히 공직자의 처신일 텐데요.
네. 그렇죠.
조심하지도 않아요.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뭐 그 압도적인 다수석을 점하고 있으니까 뭐 국회 통과하는 거는 뭐 문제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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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거의 뭐 받아놓은 따놓은 당상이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음, 음, 음,
근데 어쨌든 저는 이걸 보면서 음, 이 다수당 국회를 한 당이 다수석을 점했을 때 정말 이런 결과가 나타나는구나.
음,
그래서 그리고 또 절제하거나 이런 것도 없죠. 그냥 견제와 균형은 사라지고 또 그 입법권을 가지고 뭐 이제 행정, 그다음에 사법권까지 쥐고 흔드는 겁니다. 완전 이건 삼권 분립이 아니라 삼권이 통합이 된 거죠. 이제 이게 바로 이제 독재의 시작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런 부분을 저항해야 된다. 그래서 사실 오늘 이렇게 지금 농성하는 것도 그런 의미에서 저희들의 몸부림입니다.
음, 음. 음, 맞아요.
예.
몸부림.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지금 이제 국회에서 이런 뭔가 이 관행에 어긋나는 거 하고 뭐 이런 거 같은 게 원래 이제 우리가 권한쟁의 심판이라 해서 헌법재판소에 가져갈 수 있는 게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국회 거를 가져가면 늘 헌법재판소에서 이 권한쟁의 심판에 대해서 기각하거나 각하했어요. 그게 이제 지난번 패스트트랙 투쟁할 때도 있었던 건데 지금은 보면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또 두 명의 헌재 재판관을 지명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는 우리법 연구회 인권, 그리고 또 한 명은 인권법 연구회라서 사실상 헌법재판소의 이념 지, 지형은 이게 헌법재판소가 이념 지형이 있다는 것이 진짜 문제인데 이게 굉장히 뉴트럴하고 헌법적으로 법적으로 굉장한 경험을 축적한 사람들을 이렇게 써야 되는데 추천하고 임명해야 되는데 어느 때부턴가 이 굉장히 주니어 법관들을 헌법적으로나 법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는 정도에 이를 정도의 경험을 가지지 않은 주니어 법관들을 본인들하고 친하다고 이제 임명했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헌법재판소 지형을 보면 이 좌쪽이니 우리가 뭐 권한쟁의 심판을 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국민들의 저항, 국민들의 마음 이거 아니면 안 돼서 어, 저희도 뭐 최선을 다하겠지만 같이들 마음 모아주셨으면 하는 게 제일 그냥 드리고 싶은 말씀이네요. 우리 음,
그리고 이제 헌법재판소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헌법재판소 하면은 헌법, 헌법에 관련된 소송을 재판하는 거잖아요.
음,
헌법은 우리나라 기본법입니다. 그렇죠? 어떤 가치를 판단하는 것이고 거기에 그 판단이 굉장히 우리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큰 거죠.
음,
그러면 정말 이 헌법재판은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헌법재판관은 자기를 추천한 그 진영의 이념을 철저하게 대변하고 있습니다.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자기를 추천한 진영의 대리인 역할을 충실하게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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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거기서 벗어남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어떤 이념적인 것이 과연 이, 그, 이 임명 자체가 그래서 이게 건강한 그리고 바람직한 그런 헌법재판으로 갈 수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자꾸 회의가 드는 거죠.
음, 음, 네. 음, 음, 음.
네.
참 참담합니다. 이 뭐 입법, 사법, 행정, 헌법재판, 또 뭐 검찰 문제 다 참담한데 더 분발하도록 하고 이제 내일 아침에 뵐까요? 우리 또 유튜브 라이브 또 드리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더 할까요?
아니, 제가, 아니요, 저도
음. 음.
보통 이제 야심한 시간에 못 된다고 그래서 이제 밤을 새운다고 생각을 하니까 좀 마음이 좀 잡잡하네요. <laughs> 여러분들은 다 편안하게 쉬시고요.
음. <laughs>
또 내일도 활기찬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요. 우리 우리 지금 텐트 두 개 쳐놓고 지금 선배님하고 저하고 이제 하나씩 차지하고 자야 되는데 이따가 어, 처리하면서 저기 좀 앉아 있다가 일단 좀 텐트 안에 가서 자려고 그러는데요. 사실 우리 국회에서 어, 참 예전에 이제 국회 선진화법 이전에는 국회에서 우리 철야 농성 많이 했었죠. 국회 선진화법 이후에 저도 패스트트랙 투쟁할 때 제가 원내대표하던 시절에 이 로텐더홀에서 우리 의원들 전부가 어, 자기도 했었습니다. 다 이불 깔고 <laughs> 여기서도 자고 뭐 그때 의안과 앞에서도 자고 했는데 옛날 십칠 대 십팔 대 때는 국회의장실에서도 자고 본회의장에 가서도 자고 법사위원 그때 뭐 국가보안법 폐지 반대 뭐 이런 거 했던 기억인데요. 그때 본회의장에서는 우리 제일 명당자리가 그 투표함에다가 <laughs> 고개 들밀고 자는 거랑 맨 위에 그 의장석이었는데 아유 참.
저 역시, 저 역시 이제 초창 민주당에서 활동했지만 그때도 어, 로텐더에서도 뭐 밤을 지내기도 하고 또 본회의장 뭐 국회에서 많이 이 투쟁을 하고 이제 대립 갈등이 있으면서 어떤 항의 표시로 예, 점거하고 뭐 거기서 농성하고 자고 뭐 그런 적이 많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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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때는요, 다수당이래도 다수당 마음대로 하진 않았어요. 저희가 그때 국가보안법 폐지를 그렇게 외치니까 그때 우리가 소수당이었는데 민주당이 결국은 포기하고 안 했고요. 이렇게 다수당 마음대로 하진 않고 이런 갈등과 분열 끝에는 뭘 서로 주고받고 양보해서 고치거나 아니면은 아예 그다음 철회하거나 이랬는데 요새는 진짜 끝까지 무조건 마음대로네요. 그렇죠?
그래요. 그러니까 절제가, 절제가 없는 거죠.
정치가 실, 정치. 어, 그리고 정치가 실종이 됐어요.
예.
이제는 정말 다수의 폭거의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대화도 없고, 대화도 없고 그냥 정 아니면 아 우리 뭐 다수결로 하면 되니까 그 사람 수 많으니까 다수결로 할 겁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전혀 타협할 생각이 없어요.
그렇죠. 그냥 아, 합의하라고 했는데 시간 지났는데 안 되네요. 그리고 그냥 우리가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이러니 그 합의라는 것도 사실상 합의를 위한 노력이라는 것도 노력하는 척이지 그냥 요식행위가 돼버린 거죠. 자, 하여간에 힘내서 선배님, 우리 둘만 있으니까 좀 그러네요.
음.
그렇죠? 응?
<laughs>
다 어디 갔지? <laughs> 예, 다, 네, 예, 고맙습니다.
네. 자, 네, 감사합니다. 편하게 주무세요.